안녕하세요. 이지희 행정사입니다. 여러분, 도로에서 신호위반하거나 주차 위반으로 딱지 끊겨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고지서 보면 신호위반 딱지는 범칙금이라고 써있고 주차 위반 딱지는 과태료래요. 또 뉴스 보면 벌금형 선고나 과징금 부과 같은 말도 나오죠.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아, 오늘은 헷갈리는 네 가지, 벌금, 범칙금, 과태료, 과징금을 한 번에 깔끔하게 구분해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이게 형사처벌이냐 아니냐입니다. 먼저 벌금은요, 법원 판사가 내리는 형사처벌입니다. 유죄 판결이 나야 가능하고 전과 기록이 남습니다. 범칙금은 경찰이 경미한 위반 행위에 내리는 통고처분입니다. 납부하면 사건이 끝나지만 납부하지 않으면 즉결 심판 후 벌금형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과태료는 행정청이 내리는 질서 위반 제재금이에요. 형사처벌이 아니고 전과도 안 남습니다. 과징금은 기업 등에서 법을 어겨 부당이익을 환수하거나 영업정지를 대신해 부과되는 행정제재입니다. 이제 각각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지 실제 예로 볼까요? 첫째, 벌금은 재판으로 가는 진짜 형사처벌입니다. A씨가 술 마시고 운전하다 사고를 냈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고 검찰에 송치됐고 결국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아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어요. 이건 형사사건 전과로 남습니다. 납부하지 않으면 노역장에 유치될 수도 있죠. 둘째, 범칙금은 납부 안 하면 벌금형으로 바뀝니다. B씨가 신호위반을 하다 경찰에게 현장에서 적발됐어요. 경찰은 범칙금 육만 원과 벌점 십오 점을 통고합니다. 이건 경미한 위반이라 재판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B씨가 이건 억울하다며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거나 무시하면 사건은 즉결 심판으로 넘어가고 법원이 재판을 열어 벌금형을 선고할 수도 있습니다. 즉, 범칙금은 납부하면 끝이지만 미납 시 형사처벌인 벌금으로 전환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셋째, 과태료는 질서 위반으로 끝나는 행정제재입니다. C가 주차금지 구역에 차를 세웠는데 무인단속 카메라에 찍혔어요. 운전자를 특정하기 어려워서 경찰이 아닌 지자체가 차량 소유자에게 과태료 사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이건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에 따른 행정질서벌입니다. 재판도 없고 전과도 남지 않습니다. 단, 이의 신청하면 법원에서 비송사건 절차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과징금은 기업의 부당이익 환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D통신사가 경쟁사와 담합해 가격을 올렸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이를 적발하고 부당이익 환수 목적으로 과징금 오십억 원을 부과했어요. 과징금은 형벌이 아니라 행정기관의 제재금입니다. 만약 부과에 불복하면 기업은 행정소송으로 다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벌금은 형벌, 범칙금은 경미한 벌, 과태료는 질서벌, 과징금은 돈으로 대신 내는 행정제재. 오늘 영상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셨죠? 다음에 고지서를 받으면 이제 이게 벌금인지 과태료인지 바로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도 일상생활 속에서 헷갈릴 수 있는 행정제도와 법령들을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행정 전문가의 최신 정보를 계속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